차 돌려. 아! 차 돌려! 어이 쉣. 얘네 흩어졌을 때 지금 지금 가야 돼. 이 개자식들 돌렸어? 아니 부대 잡았어! 아 이게 내 킬! 내 킬! 내 킬인데! 하나 뺏겼다. 아 저거 왜 바로 살려? 브론즈 아니야? 뭔 푸대야. 배터리 없나? 쉘 말고? 뭐야? 뭐야 우리 거야? 우리 거야 저 거야? 뭐야? 아 왜 나만 쏴 진짜 셋다. 너 지기만 해 진짜. 나이스. 아니 저기 나만 봐. 버그 아니야 게임? 혹시. 야 저 갔다. 어디 갈래? 어 내려왔다. 아 씨발 핵. 아 일부러 컨트롤 안 했, 엄청 천천히 했는데 어점인 척 하려고. 이건 총이 너무 느려서 안 되겠다.
어, 이 스킨 괜찮은데? 어, 쉣. 온다. 아, 이거 맞으면 안 됐는데. 살짝 망했는데? 아, 제발. 아, 쉴드실 챙길려다 망했네? 안 좋은데? 오! 망했다. 아, 제발! 아유, 스캔. 나와! 오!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! 아! 뭐 포탈하고 귀여우냐? 뭐? 뭐해, 임마.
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? 까꿍. 날라오는 거 뭐야? 나 겁먹어야 되지 지금. 쉴라야 심지어? 안 가 임마. 가보냐 그거 가게? 마티? 너니 마스티프? 그럼 아직 모른다. 예, 차지 라이프. 오! 어, 나 사, 삼각! 어떡해! 와, 죄다 윙맨이야. 아, 하지마. 소리를 듣자. 아, 저기도 있어! 어, 나 왜 삼각이야? 망할! <laughs> 씨, 이게 뭐야? 아, 혼자 있고도 서러운데, 씨, 나만 노려. 나와야지. 머리 위인가, 혹시?
일 분만 있으면
근데 머리 위에 같은데, 이거 소, 사운드가?
같은 편이구나, 쉴라랑. 안 갈게. 쟤네가 일로 와야 되니까 오는 거 하나 눕히고 그 다음 어떻게 하지? 다시 계획 없음. 왜 절로 갔지? 이러면 내가 유리한 거 아니야? 누굴 눕혀야 될까?
일 분만 있으면 링이 닫힌다고.
눕히긴커녕 갑바조차 붙겠네. 여기까지. 오! 쉴라는 하지 마세요! 후! 아! 무서워. 아, 또 쟤네한테 가야 돼, 씨. 오! 어떻게 자기장운도 쟤네야. 어, 쉴라? 나 올려줘! 올라가야 돼! 어떻게 갈까? 못 가. 망할. <laughs> 쉴라 개 무섭네. 지금 꺾어주고 다시 가지고. <laughs> 아, 그만해, 쉴라. 개 무섭네. 어, 계단. 아, 점프 타고 셋이 동시에 오면 나 망하는데? 나 총알 없어. 어떡해. 아, 이것도 내가 가야 되는구나.
너무해, 개자식들 진짜. <laughs> 이거 어떡해. 아, 너무해. <laughs> 아, 호! 아니 근데 이거는 붙어주지도 않아. <laughs> 자기장도 쟤네 쪽이야. 지형도 이상해. 억울하네. 혼자라졌다. 아, 별로 감사합니다.